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제 분갈이에 이어서 오늘도 분갈이 영상인데요. 요거는 어제 이제 제가 분갈이를 하다가 배합토가 떨어져서 이렇게 또 만들고 있습니다. 요거가 2, 요거가 2, 요거가 2. 그럼 6이죠. 요거가 2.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산야초고요. 요거는 마사, 요거는 펄라이트, 그리고 요거는 숨돌이라는 건데, 오늘은 제가 이 숨돌을 마사가 너무 무거워 가지고 복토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거 숨돌 그 회색빛에 조금 마사보다 가벼워요. 요거를 왜 복토로 사용을 하냐면은 제가 중간 휴가토가 떨어져 가지고 중간 마사토로 배수층을 만들다 보니까 도자기 화분에 화분이 너무 무거워져서 요거는 좀 가볍거든요. 펄라이트보다는 조금 무거운 감이 있고 마사토보다는 훨씬 가볍고 그래요. 그래서 숨쉬는 돌이라고 해서 숨숨이, 이름이 숨숨이고, 거기다가 이제 요거는 질석입니다. 뿌리를 잘나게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 거고, 요거는 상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계란 껍질 갈은 거하고 여기 계피가루하고 이렇게 넣었어요. 요거 이제 여기다가 제가 목초액하고 EM 용액을 조금 넣어 가지고 배합을 해줄 건데, 여기 보시면 알갱이가 조그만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유기질 비료를 제가 조금 섞었고요. 유기질 비료 요만큼 섞었어요. 여기에 요만큼 섞었고, 비율은 지금 8대2로 제가 비율을 맞춰놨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섞어 가지고 비벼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빔밥을 만들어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EM 용액과 목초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촉촉하네요. 촉촉한 비빔밥을 이렇게 맛있게 푸슬푸슬하게 비벼왔고요. 요거는 지금 너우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뿌리 정리를 다시 해서 식재를 해주려고 뽑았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크게 이제 뿌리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 여름에 너무 시달려 가지고 이렇게 열화현상 후에 이렇게 조금 시름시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여기다가 그대로 다시 심어 줄 것이고, 원래는 두 개 화분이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제 하나로 화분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합쳐 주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뿌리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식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재활용이기 때문에 이런 뿌리나 이런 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지 잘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게 있으면은 나중에 이게 무름으로 발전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워낙에 그 상토가 이런 나무 합판 이런 거 같은 게 많이 섞여 있는 상토이기 때문에 조금 찾아내긴 조금 어려운데, 이렇게 해서 밑에 배수층을 깔아주고요. 뿌리 정리를 하니까 이렇게 잔뿌리들이 거의 다 고사가 돼가지고 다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근데 안에 이렇게 상한 곳은 없네요. 그래도 목대 부분에. 그래서 그냥 심을 예정이고요. 두 포트를 한 포트로 이렇게 합식해가지고 화분을 한 개로 이렇게 합쳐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워낙 여리여리하고 열화를 입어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해줄게요. 조금 화분이 적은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모닥모닥 심어주겠습니다. 배양토가 워낙 맛있게 잘 비벼져서 아이들 잘 이번에 커줄 겁니다. 그리고 제 아이들은 아직 이제 커야 되는 아이들이고 이제 어린아이들이 많아가지고 배양토 부분에 잘 신경 써가지고 배양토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묵히는 아이들은 이제 그닥 없고, 제가 조금 아이들 목대 있는 묵은둥이로 데려온 아이들 몇몇 개는 있는데 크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다 전부 다 크기를 키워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말을 왜 이렇게 떠듬떠듬 하는지 그러네요. 잎장이 떨어져가지고 이 아이가 너무 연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부러지고 하네요. 만지기가 조금 무섭도록.
네, 여러분들은 화분을 다져줄 때 이쪽 부분이 아니고 이쪽 부분으로 다져줘야 합니다. 그래 아이들이 뿌리가 상하지 않아요. 다져서 이렇게 공기도 빼주고 이렇게 조금 뿌리도 안정화시켜주고 하는 그런 작업인데 오늘 많이 못 심을 것 같은데요. 영상 또 두 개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필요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 도구라든지 뭐 하다못해 잡동사니 길을 지나가더라도 그냥 못 지나가고, 뭔가 요즘에 제가 참 예전에 상상도 못했겠지만 뭔가를 주워가지고 <laughs> 다닌답니다. 어떤 때는 박스도 주워오고, 어떤 때는 스티로폴 박스 주워오고, 어떤 때는 빈 페트병까지, 생수병까지 다 주워가지고 온답니다. 그러니 필요한 게 얼마나 많겠어요. 이거는 화분이 조금 가벼우니까 마사토를 복토로 얹어줄게요. 이 연약한 아이는 잎장이 좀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러우를 식재를 했고요. 이거 이제 조금 관리를 해줘가지고 뿌리 활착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이거 하나 떨어진 거를 이쪽에다 살짝만 꽂아주겠습니다. 러우 됐고요. 여기 있습니다. 러우. 이렇게 식재가 됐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을 다 심어줘야 되는데 지금 엄청 많아요. 이게 한 20개, 25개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1차에 이제 또 심는 만큼 심어 보고요. 남는 거는 또 4부로 넘어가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요거 레티? 베티를 한번 심어 볼게요. 조금은 이제 꼬들꼬들 상처도 그렇고 잘 말랐네요. 이틀간 말렸는데 이렇게 해주고요. 폴라이트를 조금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요거 베티를 한번 여기다가 올려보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죠? 노란색에 이 아이가 조금 분홍색에 가까운 빨간색으로 물들어 갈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초액과 EM 용액이 섞여 있어 가지고 촉촉한 거 괜찮겠죠? 그래서 이 배양토가 조금 검어 보이는 이유가 촉촉하게 젖어 있기 때문에 배양토가 조금 색상이 검어 보인답니다. 고수님들 보면은 분갈이를 아주 쉽게 쉽게 굉장히 잘하죠. 어렵지 않게. 이것도 밑에 상처가 약간 있기 때문에 제가 숨숨이를 복토로 사용할 거예요.
밑장에 상처가 조금 났거든요. 뿌리 정리하다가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숨숨이를 요 깊이 뿌리 밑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웅덩이가 짓무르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스럽게 넣어줍니다. 영상이 시간상으로는 한 3개 정도를 분갈이하면 지루하지 않게 딱 맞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벌써 이게 2개째인데 하나만 더 하면 그렇죠. 그래서 요거까지 심고 나머지는 조금 빠름빠름으로 할게요. 왜냐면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얼른 아이들을 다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좀 무리를 해서라도 식재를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마침 이제 아이들 데려오고 나서 날씨가 포근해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서슴없이 한답니다. 요 베티도 식재를 했는데 이름표는 나중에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부터 빠름빠름으로 식재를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양진 세포트 합식이고요. 요거는 루돌프 이렇게 심어봤고요. 요거는 라우렌시스, 제가 이번에 데려온 아이하고 또 적심을 해가지고 나온 아이들 너무 왜소해서 이번에 이제 큰 얼굴 가진 아이를 데려왔는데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해줬고요. 요거는 베티라는 신상 아이예요. 새로 이렇게 그 신상품인데 한번 키워보려고 데려왔고요. 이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인데 양쪽에 두 아이, 큰 아이는 제가 키우던 아이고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 요번에 데려온 군생입니다.
적심군생이고요. 요거는 조이라는 아이인데 제가 처음 키워보는 아이. 요거는 먼로를 6개 이렇게 합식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너울을 제가 키우던 아이 두 포트를 하나분에 식재를 해줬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